얘는 이 라인이 이제 중요 선상으로 보이네요. 의미 있는 자리. 21선 전이 이 자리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여기가 이제 박스권, 그리고 이 하락폭의 저항을 지금 막고 있다. 2060 크로스가 나면서 거래량을 동반한 영망치 캔들이 생겼기 때문에 얘가 기준봉이죠. 그럼 얘는 종가, 얘가 6%짜리, 6%가 좀 안 되는 캔들이기 때문에 자, 2060 시가 자리, 그 다음에 종가 자리, 그리고 의미 있는 선상 대충 윗꼬리 2분의 1. 로봇주들이 대략적으로 다 지금 장기 이평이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정배열을 만들었어요. 이 친구는 지금 120선이 자, 240선, 그 다음에 481선. 물론 전에 최근일에 한번 깨고 내려온 종목은 장기 이평 정배열로 매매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이 친구들이 모이면서 크로스가 나면은 변동폭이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들은 조금 더 이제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하락폭의 저항, 그 다음에 커다란 음봉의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를 이제 바로 넘어가면 어쩔 수 없겠지만 살짝 밀리면서 조정이 나온다. 그럼 아까 라인을 설정한 부분에서 똑같이 기준봉 매매를 해도 되지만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선을 통과할 때는 대장주 쪽으로 이동해서 매매하는 게 더 좋겠죠. 물론 이제 대장주 쪽이 이제 너무 많이 올라갔다, 조정을 보인다. 그럴 경우는 이제 충분히 올라가지 못했던 종목들, 이런 종목들처럼 급등이나 상한가 캔들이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충분히 끼가 있겠죠. 2060 사이로 파고들면서 주가가 2060 사이로 파고들면서 이 부분에서 이제 쌍바닥 찍고 이쯤에서 이제 들어 올렸어도 여기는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위치죠. 하지만 5일선 밑으로 빠졌던 주가가 저점을 지키지 못하고 밑으로 다시 흘러내릴 경우는 위태로운 이야기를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수강생분들은 배웠을 거예요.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오지만 2060 저항에 걸려서 다시 한번 밑으로 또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저점을 지켜주고 있다. 대충 이 정도에서는 우리가 위태로운 이야기로 진행이 될 것이다. 이런 예상을 하고 바닥을 찍고 바닥 저점을 잡아준 상태에서 2060 위로 치고 올라가면은 여기가 매수 관점이죠. 여기서 매수에 참여를 못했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얘는 2060을 뚫고 올라가는 기준봉이기 때문에 훗날 이 친구를 잡고 매매를 할 수 있다. 5일선 위로 올라갔던 주가가 5일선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추세가 하방으로 꺾이게 되죠. 하방 추세를 취하고 있는데 이 추세선을 넘어가는 위치, 2060을 넘어가는 위치, 주가 저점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5일선 저점도 지금 잡아주고 있다. 3분봉의 저항을 맞고 그 다음에 하락폭의 저항을 맞고 갭을 갭으로 돌파하면서 이기는 순간 음봉이 출현했지만 지켜주는 선상에서 위로 다시 치고 올라간다. 그럴 경우는 여기가 매수 관점이죠. 대충 봐도 여기가 지금 박스권이죠. 이 박스권을 이제 월봉에서 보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대략적으로 의미 있는 선상이고, 그 다음에 윗꼬리 달렸던 이 라인 여기도 겹치는 부분이죠. 그리고 몸통 2분의 1 지지, 그 다음에 언덕 지지. 하나 둘 셋 넘어갈 때도 유심히 관찰해 보자. DY 상승했던 주가는 5일선을 깨고 21선을 깨고 2060 사이로 파고들고 있습니다. 바닥을 찍고 5일선 위로 올라왔던 주가가 다시 5일선 밑으로 내려오게 되는데, 5일선 밑으로 내려왔을 때 바닥을 잡아주고 다시 한번 이 위로 올라타게 되는 경우 여기 넘어갈 때 매수 관점, 2060 사이로 파고드는 5일선 쌍바닥, 그 다음에 2060 자리 위로 올라탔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매수 관점. 1, 2, 3 매수봉. 자, 이런 차트처럼 만약에 밑으로 빠졌을 경우, 자, 월봉이 음봉으로 바뀌고 밑으로 빠졌을 경우 지금 바닥과의 거리가 멀죠. 그렇다면 혹시라도 얘가 밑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게 된다. 그럴 경우는 다시 또 여기와 이격이 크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빨리 들어간다. 그런 위치는 저점 위에서 다시 저점이 생기고 그 다음에 5일선 위로 올라타면서 5일선을 전환시킬 때, 얘도 21선 전이 지금 꼭대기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뭐 조정을 받던지 어떻게 하든지 간에 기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은 이 평균값과 이 평균값이 만나게 되겠죠. 그렇다면은 21선 내려오고 61선 올라가고 여기서 쌍바닥 형태를 그리는 모습도 관찰할 필요가 있다. 힘의 중심을 이탈했을 때 위험을 감지를 하고 밑으로 빠지게 될 경우는 이 저점을 지켜주는 선상에서 5일선 위로 올라타고 5일선 들어올리면 매수 관점인데, 여기는 5일선 위로 올라타거나 그 다음에 5일선을 들어올리지 못했죠. 그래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다. 어찌됐든 간에 이 위로 넘어가면은 매수 관점. 다시 한번 밑으로 빠졌던 주가는 저점을 지켜준 상태에서 5일선 위로 올라타면서 5일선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부분은 매수 영역이죠. 이 부분에서 쌍바닥 만들지 못하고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다음 자리는 위태로운 이야기. 저점을 찍고 반등했던 주가는 2060 저항에 걸려서 다시 한번 밑으로 빠지게 되는데 바닥을 잡아준 상태에서 여기를 넘어가게 된다. 그러면은 여기가 매수 관점이고 한번 찔러준 캔들, 얘는 기준봉이죠. 기준봉이 몸통이 상당히 작네. 얘는 거의 도지 캔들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은 캔들 공부를 다시 해야 되겠죠. 얘는 이렇게 생긴 캔들입니다. 그렇다면은 2060 찔러주고 지켜주고 넘어가면 매수 관점.
Millions of pages, much of it encrypted, not easy to decipher. But I have experience and patience. A man can do anything if he has those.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